갑자기 불안해지고 갑자기 자신감이 떨어지며 우울해지거나 뭔가 찜찜하고 짜증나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나요? 또는 꼭 그럴 필요가 없고 그러기를 원치 않는데도 괜히 걱정과 염려하는 마음으로 불편해지고 그것에 빠지기도 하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나요? 또는 스스로 괜히 불편한 생각을 하면서 그 생각에서 벗어나려 해보지만 잘 되지 않아서 힘이 들었던 그런 경험이 있나요? 불안하거나 우울한 감정 상태나 그런 생각, 그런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 나름대로 노력하다 보니 다행히도 얼른 벗어날 수 있었나요? 아니면 아무리 노력해도 여전히 불안하고 불편했었나요? 아마도 노력을 통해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은 경우도 있겠지만 아무리 노력을 해도 여전히 고통에서 헤어나지 못한 경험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생각은 모든 사람이 경험하는 일상적인 습관이며 늘 되풀이되는 삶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 과정은 마치 거대한 강물이 굽이치며 우리 내면으로 휩쓸려 들어오듯 쳐들어와서 원치 않는 곳으로 아무렇게나 끌고 다니는 것과 같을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 중에는 원하는 것과 원하지 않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당연히 원하는 일이 이루어질 때는 기쁘고 좋고 행복하겠지만 원치 않는 일이 찾아올 때는 저항하고 싶고 부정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정말 피하고 싶다는 마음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그런데 원치 않는 일을 만났을 때 만약 우리가 무심하게 그것을 바라볼 수 있기라도 한다면, 그리고 그 상황에서 감정이 개입되지 않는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무심이라는 말은 마음이 없다, 마음이 없는 상태다 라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심하게 바라본다는 것은 어떤 무엇을 바라볼 때 마음의 움직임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일 것입니다. 마음의 움직임이라고 할 때 그게 바로 감정인 것입니다.
불안, 두려움, 공포감, 분노, 슬픔, 억울함, 이런 감정들에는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 물론 모든 감정에는 나름대로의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만, 특별히 나쁜 감정, 불편한 감정, 부정적 감정에는 부정적 에너지, 즉 나쁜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런 에너지 때문에 어떤 감정이 작용할 때는 그 감정을 포함하는 마음뿐만 아니라 몸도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부정적인 감정 때문에 마음도 불편해지고 힘들어지겠지만 몸에서도 나쁜 반응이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두통이 생긴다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심장박동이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몸에서 또는 손에서 식은땀이 나기도 하고 슬픔에 눈물이 날 수도 있습니다. 배가 아파서 소화가 되지 않고 또 설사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이 없다면 마음의 움직임도 몸의 반응도 생기지 않겠지요. 그것이 무심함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상태가 그냥 편안함의 상태가 아닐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무심하게 바라본다는 것은 그냥 편안하게 그것을 바라보고 흘려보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고 정말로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야말로 참으로 감사한 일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불편하다고 느끼는 것은 이미 내 인생에서 일어난 일, 어떤 일에 대해서 그 일 자체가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면서 현실을 부정하거나 또 그 일 자체에 대해서 저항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항한다는 것은 어쩌면 그것과 싸우고 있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 인생에서 원치 않지만 일어나는 것들을 바라보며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저렇게 되어야 돼. 그런데도 왜 이렇게 되었을까? 라고 불평을 하면서 저쪽으로 가도록 해! 라고 명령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그것은 자신의 내면과 싸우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내면과 자꾸 싸우려 하다 보면 결국은 기운이 빠지고 지치며 자신이 가진 행복감도 줄어들 것입니다. 이럴 때, 아, 내가 싫어하는 일, 피하고 싶은 일이 일어났구나. 그래, 이왕 일어나 버린 이 일을 조금이라도 멀리 떨어져서 바라봐야겠다. 저 일이, 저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그래서 어디로 흘러가는지 천천히, 천천히 살펴봐야겠어. 나의 일이지만 이 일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구경부터 일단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그것을 천천히 하나하나 바라보다 보면 불편한 마음이 끼어들고 불안한 생각이 채워지던 마음의 자리가 자연스레 비워집니다. 그럴 때 나는 내 에너지를 잃지 않습니다. 흐르는 강물은 막을 수는 없지만 흘려보낼 수는 있습니다. 그것이 반드시 쉬운 일은 아닐지라도 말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냥 가만히 느긋하게 바라보기만 해도 내게로 흘러오던 강물은 나를 스쳐 더 먼 곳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애써 못 오게 막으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불편하고 불안한 마음도 강물이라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강물과 맞서 싸우기보다는 그 강물이 흘러가기를 기다리는 마음은 어떠며 또 그것을 바라보는 마음은 어떨까요? 이처럼 한 발 물러나서 흐르는 강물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야말로 자기 객관화를 하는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자기 객관화를 아주 잘 하고 있는 상태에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 발 물러서서 천천히 호흡하고 천천히 바라보고 그리고 그 상태를 즐길 수 있다면, 그 상태에 머무를 수 있다면 당신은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마음에 담긴 묵은 에너지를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이 모든 과정이 어렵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쉬울 수도 있지 않을까요? 다만 정말로 어떤 감정이 올라올 때 그렇게 실행할 수 있다면 더 좋겠지만 말입니다. 어쨌든 모든 것을 쉽게 생각해 보기로 합시다. 이렇게 한 발 물러서서 나를 바라보고 내게 일어난 일을 천천히 살펴보는 것은 생각과 마음의 방향을 나에게로 편안하게 되돌리는 것을 배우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조금 더 간단하게 말한다면 그냥 내버려 두기, 내버려 둠으로써 사라지게 하기, 흘려보내기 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연습이 좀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습관이니까요. 자전거를 타고 스키를 타는 것, 자동차 운전을 하는 것은 하나의 습관입니다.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연습하고 되풀이함으로써 익히고 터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불가능할 것이 보이는 그 일도 연습과 반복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음을 알게 됩니다. 마음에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연습은 수시로 해야 되지요. 그래서 수시로 연습을 하다 보면 그 결과로 당신의 마음은 언제나 고요하고 평화로워질 거예요. 당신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 좋은 것이나 불편한 것이나 못마땅한 것이나 그것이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맞서 싸우거나 저항하거나 밀어내거나 없애려 하지 말고 그 생각을 부정하지 말고 바라보면 천천히 고요한 당신의 내면이 점점 더 확장되며 당신 마음속의 집착이나 두려움은 사라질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잠시 머물렀다가 흘러가고 사라지고 멀어지는 것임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이 없고 영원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언젠가는 끝이 있고 사라지고 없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눈을 감습니다. 잠시 깊은 숨을 마셨다가 내쉬어 봅니다. 그렇게 하는 동안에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 그 하나된 심신 속을 흐르는 당신의 따뜻한 에너지를 떠올려보고 느껴봅니다. 쉼 없이 흐르고 감싸며 우리를 보호하는 에너지가 몸과 마음에 깃들어 있음을 느껴봅니다. 당신이 그렇게 할 수 있을 때 당신의 마음이 많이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저런 감정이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불안, 걱정, 염려, 외로움, 슬픔, 답답함, 안타까움, 죄책감, 그리움, 억울함, 분노 등의 감정이 올라오거나 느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몸이 피곤할 수도 있고 몸의 어느 부분에서 불편함이나 통증과 같은 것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잠시 동안 바다의 풍경을 생각하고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파도와 함께 물결이 소용돌이 치면서 밀려왔다 밀려가는 해변의 파도를 상상해 보세요. 파도가 칠 때마다 먼지 같은 포말이 보이게 보이지 않게 작은 물방울이 되어 흩어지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좌우로 여기저기로 흩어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분수 위로 치솟던 물줄기가 허공에서 흩어지며 작고 작은 물방울이 되어 또 흩어지는 모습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마음으로 그 해변의 모래밭을 걷고 있는 이 시간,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물방울들이 당신 주변으로 끊임없이 흩어지고 다시 파도가 되어 다가오곤 합니다. 푸른 바다, 푸른 파도, 푸른 물결, 그리고 햇살, 바람, 냄새. 푸른 바다의 향기이자 풍경이며 자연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합니다. 천천히 잔잔한 파도 소리가 들리는 해변을 맨발로 걷고 있는 당신, 발바닥을 느껴보고 모래밭의 촉감을 느껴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기분에 집중해 보세요. 몸의 이런저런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머리, 얼굴, 어깨, 가슴, 등, 허리, 배, 다리, 온 몸으로 이렇게 밀려왔다 흩어지는 물방울들의 향연 좋습니다. 아름답습니다. 당신의 마음 속으로, 당신의 생각 속으로 살금살금 도둑처럼 찾아드는 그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있다면, 기분이 있다면 언제라도 그냥 그대로 두어 보세요. 그것을 바라보기만 하세요.
생각이나 감정을 잠시 비켜두고 그냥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기만 하세요. 당신의 눈에, 당신의 시야에 그 어떤 것이 보인다 해도 당신의 마음과 생각이 휴식하는 시간에는 당신은 언제나 평온을 유지하는 행복한 사람으로 존재할 것입니다. 설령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은 행복한 사람이니까요. 만약 슬쩍 어떤 불편함, 불안한 감정이 올라온다면 올라오는 그 생각과 감정에게 반가운 마음으로 인사를 건네보세요. 어서와, 또 왔구나. 잘 놀다가 불안아 쉬어가도 괜찮아. 여기서 쉬어. 잠깐 만나고 스쳐 지나가 버리는 사소한 인연으로 그냥 흘러가도록 하세요. 굳이 부딪히거나 저항하지 말고 보이는 대로, 느껴지는 그대로 그것을 허용하고 스스로 나아가고 지나가도록 놔두도록 하세요. 그 모든 생각들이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순간들을 그냥 느껴보세요. 기분이 어떠하든 어떤 마음이든 상관없이 무심한 상태가 되어보는 것입니다. 천천히 심호흡을 합니다. 어떤 생각 하나가 올라와서 떠날 때까지 그 생각이나 감정이 사라지는 모습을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당신은 오로지 천천히 호흡을 즐깁니다. 겨울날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시듯이 한여름에 시원한 생수를 마시듯이 그냥 쾌적한 마음으로 호흡에 집중합니다.
천천히 숨을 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감정 덩어리, 생각 덩어리들이 강물처럼 굽이쳐 흘러가는 모습, 아스라이 사라지는 모습을 바라보세요. 숨을 마시고 내쉬는 일은 당신이 이 세상에서 귀한 존재로 살아가고 있음을 확인하게 합니다. 천천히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이런저런 생각과 감정들이 다 떠나갈 때까지 기꺼이 작별하는 마음을 참을성 있게 심호흡을 하면서 가져봅니다. 주변에 사람이 있든 없든 홀로 있다 하더라도 아무런 방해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즐겨봅니다. 이제 생각, 감정이 떠나간 자리에 또 다른 반가운 생각들이 찾아올 때까지 참을성 있고 인내심 가득한 사람처럼 기다리고 바라보면서 또 호흡을 길게 하고 천천히 해봅니다. 더 좋은 생각, 더 즐거운 생각, 행복한 감정이 찾아온다면 언제라도 기꺼이 환호하며 받아들이면 될 것입니다.
당신을 행복하게 하는 생각이나 감정이라면 오래 붙들고 즐거움과 행복함을 누리고, 그렇지 않은 감정과 생각들이라면 지금처럼 천천히 호흡하면서 굿바이 하고 작별하는 시간을 가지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시간들은 당신을 더욱 성숙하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성장시켜 줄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에서 올라오는 모든 생각과 감정은 결코 영원하지 않음을 기억하며 수많은 생각들, 감정들을 매 순간 다른 모습으로 기쁘게 만나길 바랍니다. 심호흡을 하는 동안에 당신의 생각과 마음을 바꾸지 못할 이유는 하나도 없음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런 시간을 필요로 하거나 원할 때 일상에서 이런 시간을 자주 가질 수 있다면, 또 그렇게 하도록 습관화한다면 당신은 더욱더 성숙한 마음의 소유자가 될 것이며, 따라서 당신의 삶은 더욱 행복하며 여유로워질 것입니다. 언뜻 보기에 어려워 보이지만 실은 참 쉬운 비밀, 비밀 아닌 비밀, 누구나 가능한 내 마음을 행복하게 유지하게 하는 비밀입니다. 이제 현실로 돌아올 준비를 하십시오. 하나에서 셋을 셀 때 마지막 셋에서 눈을 뜨십시오. 하나, 둘, 이제 곧 눈을 뜹니다. 셋. 이제 맑은 정신으로 그리고 가벼운 몸과 마음의 상태로 새로운 시간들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